안녕하세요. 리고입니다. 오늘은 김용대님과 김현수님의 재능과 심리 그리고 연기 하모니를 연구해보는 시간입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님 중에서 Anyway님의 신청이 있었습니다. 두 분의 사주는 각자 개성이 넘치고 연기자로서 잘 어울리는 구조였습니다. 김용대님은 사주에서 자신을 가리키는 글자가 큰 산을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큰 산은 스케일이 크고 많은 것을 품어줄 수 있는 아량이 넉넉한 존재입니다. 김현수님은 자신을 가리키는 글자가 바다입니다. 바다는 항상 출렁이듯이 변화가 많고 다양한 모습을 지닌 존재입니다. 바다는 큰 산을 만나면 안정되고 서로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일단 자신을 가리키는 글자끼리의 조화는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각자 배우자를 의미하는 글자도 있어서 서로 커플로 연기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용대님은 사주에서 자신을 가리키는 글자가 매우 강력합니다. 주관이 뚜렷하고 고집도 있어서 주관이 뚜렷하고 고집도 있고 강함이 매력이 되어 표출할 수 있는 성격입니다. 사주 구조가 인풋과 아웃풋이 자유로운 구조입니다. 에너지의 흐름이 끊임없이 흘러가고 흘러 들어오는 매우 특별한 구조입니다. 자신을 의미하는 글자에서 예술로, 재물로, 그리고 명예로, 그리고 인풋 에너지로, 그리고 인풋 에너지에서 다시 자신에게로 에너지가 끊임없이 흐르고 흐르는 매우 좋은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는 어떤 역할을 맡아도 무난히 소화가 가능한 사주입니다. 하지만 무난함이라는 것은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 발산이라는 점이 조금은 아쉬울 수 있는 구조입니다. 김용대님은 매우 매우 개성이 강한 역할보다는 부드럽고 무난한 성격의 따뜻한 인간성을 표출하는 그런 역할을 꾸준히 맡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주변에 도움을 주는 사람들도 많고 항상 할 일이 주어지는 좋은 구조이므로 꾸준한 활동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현수님은 자신의 기운이 매우 매우 막강합니다. 그런데 에너지가 재물, 명예, 인풋 에너지로 흘러서 자신에게로 유입되는 구조입니다. 강한 구조인데 에너지 아웃풋이 아닌 인풋이 되어 다소 불리합니다. 하지만 사주 구조에서 아래쪽에 충돌이 하나 있습니다. 이는 조금 답답해질 수도 있는 구조에 생동감을 부여하는 좋은 충돌입니다.
이 충돌은 해외 활동도 가능하고 심리적인 표현도 잘하고 강력한 자아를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될 것입니다. 실제 삶에서는 다소 평화롭지 않은 삶도 부여하겠지만 이를 강한 이미지의 연기로서 잘 표현한다면 그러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연기자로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두 분의 재능 심리를 살펴보았습니다. 두 분은 연인으로서는 자아가 너무 강하여서 70점 정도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연기자로서는 한 분은 부드럽고 따뜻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한 분은 강하고 변화가 많은 이미지로서 서로 보완해주는 모습입니다. 연기자로서는 85점 정도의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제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도 놀러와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